안녕하세요. 미래프로퍼티그룹입니다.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호주 대출, 그 중에서도 offset account에 대해서 비투비 Finance의 브래드 매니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투비 Finance의 브래드 매니저라고 합니다.
오프셋 계좌 과연 무엇인가요?
네, 오프셋 계좌는 겉으로 봤을 때는 일반 계좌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놀라운 기능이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오프셋 계좌에 두시는 금액만큼 홈 loan에서 이자 부분을 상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십만 불이라는 돈이 home loan에 있으셨다면 다음날 내가 오십만 불이 생겨서 오프셋 계좌에 넣으시게 되고 그러면 이자 부분을 상세 받으시게 됩니다.
그러면 오십만 불 오프셋 계좌에 넣어놓으면 오십만 불에 대한 home loan에 대한 이자를 안 낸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건 행복한 상상이죠. 어, 여러분들은 일상 소비를 하시면서 최대한 여유 금액을 오프셋 계좌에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프셋 계좌의 이자는 하루 단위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금액을 오랫동안 보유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한 가지 염두에 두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Offset account는 일반적으로 변동금리에서 적용이 되고 또 혜택을 주지 않는 은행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미리 상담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니저님, 그러면 오프셋 계좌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오프셋 계좌 보통 고객님들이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고 계신가요?
네, 기본적으로 일반 saving account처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이자 혜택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많은 금액을 offset account에 두시는 것이 유리하고요. 어, 만약 이, 어, refinance를 통해서 집에 equity를 뽑으셨다면 offset account에 두셨다가 어, 휴가를 가신다든지 리모델링을 하신다든지 자동차를 구매하신다든지 등의 목돈을 쓰기 전에 돈을 두시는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목돈을 offset account에 좀 많이 오랜 기간 넣어두는 게 좀 혜택이 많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프셋 계좌와 보통 term deposit이라 하잖아요. 보통 저축 계좌 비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반적으로 오프셋 계좌에 돈을 두시는 것이 term deposit 계좌에 돈을 두시는 것보다 유리합니다. 그 이유로 첫 번째로는 오프셋 이자를 통해서 감면 받으실 수 있는 이자 혜택이 term deposit에서 받으시는 이자 혜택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요, 오프셋 계좌에서 받으시는 혜택은 세금이 붙지 않습니다. 하지만 term deposit에 있는 돈은 이자 소득으로 간주되어서 세금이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또 요소 중에 하나네요. 이제 매니저님이 오프셋 계좌와 뭐 저축 계좌 비교도 해주시고 오프셋 계좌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말씀 주셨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offset account를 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